아빠가 일주일 전에 엄마 먼저 가도 된다는데?
아니, 여기는 하나도 몰라.
언니 모르지?
어.
엄마는 아, 여기가 조금
걸어, 건너야 되는데?
아, 교회네. 보니까 십자가가 있잖아.
응.
아, 오래간만에 옛날에 엄마 맨날 저기 아가씨 때 여기 명동화가 놀았는데.
어, 사람 많다. 응.
아빠네 정수기, 에스케이 정수기 아빠지. 내비고 똥뚱하다 잘. 그거 그저 열로 차 놓는 줄 아는 색깔 섞어갖고 뛰었어?
네. 엄마도 이거 건드려 놓고는 <laughs> 아닌 척하고 해야지.
아니 이거는 이거는 괜찮아.
막국수래요.
민구.
Just wondering. I'll see what I can get that's interesting.
진짜 커피콩도 안 버리고 아, 그대로 썼단 말이야? 미쳐버리겠다. 한국에서부터 가져왔는데 아, 중간에 깨지는 줄 알았어요. 어. 아, 근데 저게 못 하는구나. 오늘 이만큼, 이만큼 정리했거든요. 담요도 너무 많았어요, 전에 집에서. 이 그림도 진짜 빼고 싶은데 안 빼지더라고요, 아까. 그래서 일단 냅뒀습니다. 귀엽다.
귀엽지? Shenzhen new house together.
아, 빨리 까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까또!
근데 피클이 없어. 피클이 없어서 좀 아쉬워. 辛苦了 by myself.
음, 진짜 辛苦了.
어, 약간 뿌한 게 없지 않아 있는데? 어, 되게 예쁘다.
다시 다시. 뭐.
어, 주시다.
죄송해?
어, 주서방 여기 있는데? 주서방! 주서방! 뭐해? 어, 주서방 요리하는구나. 에이, 이거. 아, 너. 하겐다즈 가자. 티 먹을라 했는데 하겐다즈 갈 거. 맛있겠다. 계속 이렇게 뽑았는데 조작 아니고 이렇게 나왔어. 잠깐만, 몇 개? 내가 이겼지롱.
이게 진짜 너무한 거야. 제가 렌즈를 진짜 많이 사는 편이에요. 특히 일회용 렌즈를 많이 쓰거든요. 그냥 바로 뺄 수 있게. 그냥 관리하기도 힘들고 귀찮아하니까 그냥 일회용 렌즈로 많이 끼고, 제일 많이 끼는 거는 이 제품이랑 무드나잇 이 두 개 거의 아이티어. 아니, 아니, 다 예쁜데 이, 이게 왜 이렇게 튀어나왔지? 그리고 이렇게 하나 더 있어. 새만 맞는 거거든요. 여기 목장에서 양을 가져온다고 완전 신선한 향기가 나요. 약간 녹차.
Really?
큰 거 시켰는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거 무조건 시켜야 돼. 하고 황가는 무조건 이거 두 개는 그냥 기본으로 시켜야 돼요. 하나 시키면 두 개 나오니까 이게 십팔 원짜리거든요. 삼천 원? 두 개. 그래서 짝수로 나오니까 주문할 때 조심해야 돼요. 아이스크림 주셨는데 바로 먹지 말라 그랬어요. 그 양꼬치 기름 때문에 바로 먹는 거 안 좋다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중티다, 중티무지. 중티다, 중티. 마스코트 좀 귀엽네. 히? 이거 빼빼가 좋아하겠어. 귀엽다. 음.
좀 빡세긴 할 것 같지만 해볼게요. 오! 완성! <laughs> 오, 완전 뿌듯한데? 아, 나 완전 천재인데? 내가 이걸 찾았다고요. 집에 없는 게 없어요.
Well, <laughs> how? How? I don't understand how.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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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Huh?
<laughs> 표정 봐.
I don't believe this. Did you pay someone?
한락항만 관광지래요. 예쁘다. 음.
You wanna go?
나는 뭐 먹는데.
Cheers.
계속 아까부터 밥 먹고 있고. 진짜 어이없어.
Wow, morning coffee is the best. You know what I mean, right?
편안.
That's fine.
미역국 먹고 싶어. 응. 완전 로컬이에요. 저기 카페 가보려고. 위에는 완전
Local, local. What if it runs to us? Ah, it's not the family cat. Doesn't listen to us.
안에는 진짜 부드러운데 두부예요. 맛있는데?
Mm.
이게 껍질은 맛이 없는데 안에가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네.
Try it with the tofu. Mm.
아니, 끓으니까 확실히 맛있네.
What?
맛있다. 이거 약간 중독되는 맛이야. 한국인들 마라 좋아하면 좋아할 것 같아.
This one you need to try.
약간 시원한 마라. 근데 맵지 않은 얼얼한 맛만 나는 마라. 어, 근데 약간 흰색인 줄 알았는데 미색이네. 오히려 좋아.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안 들어가 지금. 진짜 이해가 안 돼. 오, 됐다 됐다. <laughs> 됐다요? 아씨. 아, 짜증나.